시댁 인사날 예비 시어머니 하는 말에 파혼 결심했어요. 저는 32살 회사원이고 1년 넘게 사귄 남친과 결혼 약속했어요. 남친은 동생 하나 있는데 아직 철없고 귀엽다고만 해서 30살 가까이 된 동생이 성격이 좀 어린가 보다 했죠. 지난주 남친 부모님 댁에 첫 인사 갔어요. 그런데 어머니가 오빠한테
결혼한다고 동생 돌봄 소홀하면 안 된다.
하시며 단단히 당부하시는 거예요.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물어봤죠. 오빠, 어머님이 동생을 왜 돌보라는 거야?
사실 내 여동생이 발달장애가 좀 있어.
갑작스러운 사실에 머리가 멍해졌어요.
말 안 한 건 내가 부담 가질까 봐서.
이건 가벼운 문제가 아닌데 배신감이 들었죠. 나중에 오빠가 동생을 책임져야 하는 거냐 물으니 당연히 동생인데 내가 챙겨야 한다고 하네요. 감당할 수 없는 책임이 떠안겨질 것 같은 두려움에 결국 파혼 의사를 전했어요. 그런데 남친은 동생 문제로 결혼을 깨는 건 도저히 이해 못하겠다며 계속 전화와 문자를 보내고 심지어 집 앞까지 찾아와서 기다려요. 제가 파혼 결심한 것이 잘한 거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